개인을 챙길 시간은 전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의 건강은 점점 나빠지는 거고. 그런데 점점 고령화 시대에 우리가 이제는 피해갈 수가 없어요. 저도 제가 도대체 만약에 지금 100세 사회라고 했는데 100살까지 이대로 가면 건강 조금 있으면 축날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나머지 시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거 생각하면 지금 이제 챙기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제 노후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으면, 그리고 지금 오늘만 생각하면 운동 안 하거든요. 근데 제가 더 넓게 생각하면 할 수 있거든요. 제가 말하는 그 사회의 관심이 그쪽으로 그렇게 질적인 면으로 이동해 갈 수밖에 없다는 게 이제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어떤 분야는 여가인데요. 지금 제 여가가 뭔지, 제가 뭐에 관심이 있었는지, 제가 예전에 피아노를 잘 쳤다고 말씀드렸는데 피아노 안 친 지는 한 20년이 넘은 것 같고요. 손도 안 대본 것 같고, 할 시간 없는 거죠. 여가가 무슨 여가, 저는 지금 일과 양육과 뭐 집안일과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제 삶은. 그런데 또 이걸 장기적으로 보면요. 이렇게 살면, 여가를 즐기지 못하고 살면 바로 우리나라가 왜 외국에서는 노인들이 훨씬 많은데 삶의 질이 낮다, 노인들이 삶을 즐기지 못한다, 노인들이 우울해서 자살한다, 이런 얘기가 왜 안 나오냐면요. 사실은 그분들은 삶을 즐기는 법을 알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시간이 많아졌을 때 내가 뭘 하면서 즐기면서 살아야 되는지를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냥 생활로서 체득을 해왔거든요. 외국의 노인들은. 근데 우리는 사실 우리나라의 그 굴곡의 근현대사적인 배경도 있습니다만 허리띠 졸라매고 보릿고개도 넘어야 되고 그 모든 그 경제 성장과 또 지금은 IMF 이후로 정말 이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인생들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가 이런 거 챙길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여가라는 게요, 갑자기 노인이 돼서 노년기가 돼서 은퇴한 다음에 어느 날 여가 좀 즐겨보자 이러면 즐길 수가 없습니다. 테레비 보는 거 말고는, 그리고 헬스장 가는 거 말고는, 동네 공원에서 이거 운동기구 돌리는 거 말고는 진짜 여가를 개발할 수가 없거든요. 그거는 삶에서 체득이 돼야 되는 문제입니다. 저는 그 부분이 지금 우리나라 노인들이 겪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없으셨죠. 너무 바쁘게 살아서 여가 같은 거 즐길 시간이 없으셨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그런 나쁜 지표들이 나타나는 것이 사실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보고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도 이제 챙기지 않을 수가 없어요. 교육. 우리가 교육을 받았던 이유는 진학을 하기 위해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이런 이유였는데요. 이제는 지금의 이런 교육 시스템만 가지고 살아가기에는 인생이 너무 길어서요. 대학 교육 끝내고 그 다음에 평생 100세 사회다 그러면 정말 긴 시간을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육의 어떤 취지도 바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생교육, 우리나라에서 참 평생교육이 참 많이 화두가 되거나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 이제 고령화 사회에서는 평생 교육을 받으면서 나를 다시 재충전해가면서 살아가는 그런 라이프 패턴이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직업도요. 지금 우리는 직업 하나밖에 안 가졌지만 앞으로 이제 저희 그 자식들 세대들에서는 반드시 두세 개 이상의 아주 많은 직업들을 갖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사실 이제 교육은 초, 중, 고, 대 여기까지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교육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갖는 의미와 중요성이 훨씬 더 커질 것이고, 또 다른 가능성은 이런 라이프 스타일이 실현이 된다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서 고령사회가의 어떤 가능성들이 또 열릴 수 있을 것이다. 주로 우리가 얘기하는 실버 산업이라고 불리는 것들인데, 이게 지금은 굉장히 정부에서 발전을 지원을 한다고 해도 주로 뭐 보장구, 침대, 요양 침대, 그다음에 뭐 휠체어 이런 영역들에 주로 집중이 되고 있고요. 보건의 기구 쪽에. 근데 사실 우리가 어떤 라이프 패턴의 변화를 생각한다면 많아진 고령 인구를 대상으로, 이제 즐길 줄 아는 고령 인구들을 대상으로 어떤 새로운 콘텐츠의 개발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고령화로 인해서 우리 성장 잠재력이 약화되는 또 이면에 다른 가능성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절반에 가까운 분들이 빈곤 상태에 처했기 때문에 소비 주체로서 서지 못하고 있는데, 만약에 개인들이 노후 준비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된다면 실버 머니도 나올 수 있겠죠. 풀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새로운 일자리들도 창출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잘 이루어진다면 가능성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단계별 대응 전략을 또 해달라고 해서 단계별로 막 나눴는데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복지를 확충해야 됩니다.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50%에 가까운, 절반에 가까운 노인들은 아직 빈곤 상태고요. 그거는 무엇 때문이냐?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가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사회보장제도 없이도 난 잘 살 수 있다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사실 사회보장제도는 그 사회가 제대로 확충되어 있는 것은 그 사회가 안정적으로 굴러가기 위한 토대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회보장제도를 잘 구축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정적인 지표들을 해소하는 게 일단 단기적으로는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연금 수급을 할 수 있는, 연금의 대상이 될 수 있는 분들도 사실 굉장히 비율이 높지 않지만 대상이 된다 하더라도 연금 수급 연령은 60세인데 지금 현실적으로 퇴직을 해서 노동시장에서 나오는 평균 연령은 55세거든요. 그럼 지금 이 갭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취업을 또 해서 뭘 한다? 사실 이게 어떤 분들에게 가능하지만 사실 다수에게는 또 가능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고용제도와 노후소득보장제도가 좀 안정적으로 지금 고령사회에 걸맞게 좀 탄탄하게 빈틈이 없이 구축이 될 필요가 있겠다. 그 다음에 아무리 뭐 해도 제가 아무리 연구를 해봐도요, 국가에서 이거 다 못합니다. 저는 국가복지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닌데요. 국가복지를 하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무슨 예산이 이게 노인이 된다는 것은 어떤 특정한 계층만 노인이 되는 게 아니라 모두가 노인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국가에서 어떤 국가복지를 통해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모두 개입을 하려고 하는 건 근본적으로 안 되고요. 노후를 개인 차원에서 준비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어떤 우리나라에서 또 준비한 제도가 있는 걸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중기적으로는 이제 복지가 먼저 갖추어졌다면 그 다음에 시장 영역으로 서서히 무게중심이 이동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노년 서비스 시장을 비롯해서 아까 실버 산업 말씀드렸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왕성하게 키우기 위한, 이제 안정적인 복지사회, 복지를 통해서 좀 밑바닥이 구축이 됐다는 것은 사람들이 생활이 그만큼 안정됐고 돈을 풀 수 있는 여건도 늘어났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제 시장이 좀 활성화될 수 있게끔, 그리고 그때쯤 이르르면 복지 시스템도 좀 교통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그게 이제 중기의 전략이고요. 장기적으로는 고령사회에 적합한 사회구조 변화. 그래서 교육 시스템 고쳐야 됩니다. 어떻게 고쳐야 되냐? 예를 들어 지금 한때 정부에서 사실은 청와대에서 살짝 얘기가 되다가 말았던 내용인데요. 지금 이제 8살에 입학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밑으로 더 내려서 일찍 졸업하게 하는 거죠. 학교를 일찍 졸업해서 노동시장에 일찍 내보내는 아이. 이제 그게 왜 나왔었냐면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지금 그 경제활동 인구의 규모 자체가 줄어드니까 생산 가능 인구의 규모가 줄어드니까 그것에 대한 대안을 마련해보고자 이제 그 안을 준비하다가 우리나라가 또 교육 이슈가 굉장히 민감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반발도 생각하고 그래서 들어간 게 있는데, 저는 사실 이제 그런 뭔가 반발을 뚫더라도 변화는 항상 반발을 수반하기 때문에 뭔가 그런 지금 우리의 그 연령 구조에 맞는 교육 연령부터 시작해서 학제부터 시작해서 이런 의무교육 제도를 좀 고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한 가지 더 제가 이 얘기는 이제 하면은 너무나 이제 급진적인 <laughs> 생각이어서 사람들이 별로 동의를 많이 안 해주시는데, 다 인생 다 살고 은퇴하고 나서 저는 다시 교육 과정을 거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때 교육 과정이 돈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이렇게 다시 인생 후반부를 살아갈 수 있는 교육 과정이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 누구에게나 사실 막 많이 변하지 않았습니까? 컴퓨터도 등장하고 핸드폰도 등장하고 스마트폰도 등장하고 많이 많이 사회가 바뀌었죠. 모든 것에 대해서 다시 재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이것을 지금과 같은 평생교육 시스템에만 맡기면 사실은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때 의무교육을 한번 더 넣어야 된다 <laughs> 이런 주장을 하는데요. 아직 많이 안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별로 동의를 안 해주고요. <laughs> 너무 급진적인 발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육 시스템도 개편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가족 형태에 대한 변화, 형태의 변화에 대한 고민도 해야 됩니다.